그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죠. 만남에 대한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제 제가 직간접적으로 만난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가 숫자를 세어보니까 약 한 80명의 사람을 만났습니다. 하루에도 무수한 사람들을 만나는 거죠. 물론 그 가운데는 스쳐 지나가는 만남이 대부분이지만 제게 의미 있는 특별한 만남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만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만남을 통해서 인생의 목적과 향방이 전혀 달라지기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 저희 가정에 약 한 달 전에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이제 눈이 조금씩 열리면서 저하고 이제 눈이 마주칠 때면 물론 좋고 기쁜 것이 먼저지만 사실 많은 부담감이 있죠. 아이를 잘 키워야 한다는 그 부담감은 어느 부모에게나 있는 것이지만 특별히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났으니 가정에서 작은 천국을 맛보고 살아야 한다는 그런 거룩한 부담감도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부르고 목사를 먹사라고 부르는 그런 현실 속에서 나중에 그것 때문에 혹 방황하거나 상처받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될 텐데 하는 그런 염려가 들기도 하죠. 그런 면에서 자식은 부모를 잘 만나야 됩니다. 모세는 애국심 있는 어머니 밑에서 젖을 먹고 자랐기 때문에 나중에 자기 민족을 해방시키는 민족의 영도자가 되지요. 사무엘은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가장 어두웠던 그 암흑기에 영적 지도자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거지요. 방탕의 길로 헤매던 그 어거스틴이 성자가 된 것도 알고 보면 그를 위해서 18년간이나 눈물로 기도했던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부모도 자식을 잘 만나야 되겠죠. 저희 집에 산후 도우미 할머니가 오셔서 그런 말을 합니다. 연곡에 당신 친구 한 분이 사시는데 얼마 전에 집 앞에 감나무에 올라갔다가 감 따다가 그만 가지가 부러져서 시멘트로 된 수로에 처박혔다는 거예요. 몸을 조금 더 움직일 수가 없어가지고 그 수로에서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요 수백 번 수천 번 불러도 이 시골 외딴 곳에 지나가는 사람이 있을 리 만무합니다. 오전 9시에 떨어졌는데 오후 4시가 돼서 발견을 했다고 하죠. 옆집에 할머니 한 분 사시는데 하루 종일 뭔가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아, 옆집 누가 놀러 왔구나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다 오후 늦게 발견을 한 거죠. 친구가 크게 다쳐서 병원에 입원해 있다는 얘기를 듣고서 이 도우미 할머니가 문병을 간 겁니다. 친구야, 괜찮냐? 그랬더니 이 입원해 있는 할머니 친구가요, 너무 좋다 그러는 거예요. 너무 좋다.
병원에 있으니까 삼시세끼 내가 안 해도 따박따박 갖다 주고, 아들도 휴가 내가지고 자기한테 오고, 미국에 있는 딸도 어머니 다쳤다고 비행기 타고 오고, 평소에는 거들떠도 안 보다가 당신이 다치니까 아들, 딸, 며느리 다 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좋다는 거죠. 너무 좋다는 거. 그 얘기를 하면서 이 할머니, 이 관리사분이 하는 얘기가, 당신 자식들도 다 성공해가지고 미국 가 있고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자식들이 세상에서는 성공했는데 당신은 너무 외롭다는 거예요. 1년에 한 번 찾아올까 말까, 심지어 몇 년씩 지금 보지 못하고 사는 자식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나고 보면 너무 똑똑한 것도 부모한테는 그다지. 할렐루야. 내 자식이 너무 똑똑하지 않은 것도 복입니다. <laughs> 그렇죠? 그것 때문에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아, 이것도 하나님 주시는 특별한 은총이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자식 복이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경험하는 삶의 아이러니 아닙니까? 또 스승도 우리가 잘 만나야 됩니다. 요즘 한국 사회에서 스승의 명예가 땅에 떨어진 지 오래입니다. 스승을 존경하든 안 하든 간에 우리가 직간접적으로 스승의 영향을 받게 돼 있지요. 제자는 성경을 보아도 능력의 종이었던 엘리사에게는 그 배후의 영적 스승이었던 엘리야가 있었습니다. 경건한 디모데의 배후에는 또 영적인 대가였던 바울이 있었습니다. 위대한 장수였던 여호수아의 배후에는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있었습니다. 12 제자의 배후에는 예수님이 있었습니다. 그치요? 좋은 스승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좋은 스승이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좋은 제자가 있어야지요. 같은 가르침을 받아도 뿌리 내리는 방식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에게도 가룟 유다라는 아픈 손가락이 있었잖아요. 그치요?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제자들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걸었단 말이지요. 일본의 신학자였던 우찌무라 간조의 제자 가운데는 함석헌 선생과 김규신 선생이 있습니다. 이 두 분이 한국에 돌아와서 각기 유명 인사가 되었는데, 그러나 활동한 방식은 천지차이였습니다. 함석헌은 정치인들, 경제인들, 언론인들과 교분을 쌓으면서 자기 활동의 기반을 넓혀가고 정계, 언론계에서 주로 활동을 하지요. 그래서 그를 비판한 사람들의 그 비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은 높은 데 마음을 두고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활동 초기에 성서로 본 한국 역사라는 책을 써서 많은 교회와 기독교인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놀라운 복음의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분이 종교 다원주의에 빠져서 책 이름을 성서로 본 한국 역사에서 뜻으로 본 한국 역사로 바꾸게 됩니다.
당혹스러울 만큼 전혀 다른 책이 되어버립니다. 높은 데 마음을 두고 살았더니 사상과 생각도 그렇게 변질이 되어져 가는 거지요. 반면에 김교신은 한국에 돌아와서 어디로 가냐면 소록도로 갑니다. 소록도. 소록도에 있었던 한센병 환자들과 함께 뒹굴면서 살지요. 그는 항상 낮은 데 마음을 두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소록도 한센병 환자들에게는 김교신은 아직도 성자로, 성인으로 그렇게 통한다고 하지요. 스승을 잘 만나야 되고 제자를 또 잘 만나야 됩니다. 배우자도 잘 만나야 되겠지요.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되고 여자는 또 남자를 잘 만나야 됩니다. 온달이 평강공주를 만났기 때문에 바보가 아니라 장군으로 살았던 거지요. 그녀를 만나지 못했다면 아마 평생 동안 바보로 살았을 겁니다. 그런 면에서 부부 사이는요, 당신 덕분입니다 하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많은 부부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지요. 당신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할렐루야. 부부끼리 앉은 분들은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네. 그렇죠? 부부가 같이 왔는데 오늘 따로 앉으신 분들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친구도 잘 만나야 됩니다. 교우도 잘 만나야 됩니다. 그렇죠? 믿음이 좋은 그런 성도를 만나는 것도 큰 복입니다. 왜냐하면 그 성도 때문에 덩달아 믿음이 자라기 때문에 그렇죠. 늘 기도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행복함으로 사는 분들, 그런 분들이 전도한 분들은요 똑같습니다. 표정도 밝고 찬양하고 말씀도 잘 듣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그런 삶을 앙망하지요. 그런데 항상 주일 오전 예배만 드리고 식사하기 바쁘게 집에 돌아가시고, 설교를 들을 때에도 꾸벅꾸벅 졸고, 어떻게 하든지 예배 다 끝나고 난 다음에는 집사님 오늘 집에 가서 고스톱이나 한 판 칠까? 그런 분들에게 배운 분들은요 뻔한 거예요. 믿음이 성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좋은 성도를 만나는 게 복인 줄 믿습니다. 목회자를 잘 만나는 것도 복이고, 목회자도 좋은 교인을 만나야 되는 거지요. 그렇죠? 어떤 교인은요 목회자 속 썩이는 걸 사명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는 목사님은요 나름대로 교인들한테 별명을 지어줬다는 거예요. 예? 믿음 좋고 신실한 장로님은요 베드로 장로님, 예? 베드로 장로님이라 부른다는 거예요. 또 전도 제일 잘하는 그런 권사님은요 바울 권사님, 바울 권사님. 예? 재정에 대해서 의심 많은 집사님은요 도마 집사님, 도마 집사님. 그런데 그것까지는 괜찮습니다. 항상 가룟 유다도 있다는, 가룟 유다도 얼마나 속을 썩였는지 그 집사님만 오면 아휴, 가룟 유다 집사님도 왔네.
왜 그런 별명을 지어놨나 하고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는데 옛날에는 잘 이해가 안 됐는데 아들이 크면서요 이해가 되는 거예요. 집에서 무슨 얘기를 하면 얘가 교회 가가지고 다 얘기하는 거예요. 다 얘기해. 분명히 저하고 비밀이라고 약속을 했는데도 가가지고 장로님한테 이건 비밀이라고 했는데 장로님만 하세요. 그리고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도 암호를 만들어야 되겠구나. <laughs> 별명을 지어야 되겠구나. 안 그러면 사단 나겠구나 생각이 드는 거지요. 여러분, 베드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룟 유다가 돼서야 되겠습니까? 그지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가장 귀한 만남은 예수님과의 만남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부모도 잘 만나고 친구도 잘 만나고 사람도 다 잘 만나야 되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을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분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분을 만나지 못한다면 인생의 모든 관계들, 사람과의 관계들, 그것이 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에서 예수님과의 만남이 없었다면 어떤 인생이 되었겠는가 한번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자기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후회 없는 인생을 살게 되었노라 하고 회고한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농부의 가문에서 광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성직자가 되고 교수가 되고 종교개혁자가 되고, 올해가 종교개혁 500주년이 되는 해인데 두고두고 그가 회자되는 걸 사람들에게. 베드로도 어부였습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평생 동안 바닷가에서, 그 추운 바닷가에서 그물이나 내리고 고기 잡는 어부로 살았을 것이 명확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 때문에 수제자가 되고 가톨릭 교회로 말하면 제1대 교황이 되고 두고두고 역사 속에, 기독교 역사 속에 우리가 앙망하고 존경하는 그런 주님의 제자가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대학교 때 제 친구들이 저에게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는 달란트가 많아. 달란트가 많아. 좋은 얘기지요. 그런데 네가 만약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아마 세상에서 한량으로 지내면서 기타나 치고 노래나 부르다가 그렇게 인생을 쓸쓸히 마감하지 않았을까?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여러분, 성경의 모든 메시지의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지요. 신약성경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엄청난 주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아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을 떠나서는 우리가 천국에 갈 수가 없고 죽음의 의미, 영원한 삶에 대한 이 해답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성경은 선언합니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 이건 아주 독선적인 주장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를 가리켜서 굉장히 이기적이고 배타적인 종교로 간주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습니다. 성경보다 더 독선적인 책이 없고 또 그리스도인보다 더 배타적인 사람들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책 저 책 다 둘러보고 그 중에 좋은 것을 선택해라. 비교해보고 좋은 것을 택해라. 요즘 자동차 보험 들 때 이게 비교 견적이라는 게 있는데 신앙생활도 비교해보고 내 마음에 제일 맞는 걸 선택해라 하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다른 길은 없다라고 이야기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천국 가는 다른 길은 없기 때문에, 이건 확실하기 때문에 강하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호소하는 겁니다. 분명하지 않으면 설득할 수도 없는 겁니다. 스스로 분명하지 않은데 누구에게 권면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니 여타 많은 종교들은 이것도 다녀보고 저것도 다녀보고 이것도 배워보고 저것도 배워보고 너에게 알맞는 종교를 가져라 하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기독교는 아닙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삶의 질에 대한 그런 관심들을 많이 갖고 삽니다. 그래서 삶의 질을 향상시켜야 된다고 많이 이야기하지요. 그런데 우리에게 정말 절실히 필요한 것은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세의 삶의 어떤 질이 높아지는 것, 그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지요. 그분을 만나서 전혀 다른 삶의 차원이 우리의 삶에 열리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건국대 교수였던 손기철 장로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로 만났을 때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기적이 상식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하시겠어요? 기적이 상식이 된다.
기적이 상식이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는 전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았던 일, 꿈꿀 수조차도 없었던 일, 전혀 생각도 상상조차도 할 수 없었던 일, 그러나 그 기적이 우리의 현실이 되고 우리가 경험하는 공통된 분모의 어떤 그런 관심사들이 되고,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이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그리고 수많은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의 간증들을 들어보십시오. 그것이 우리 이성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 절대 그럴 수 없죠. 그런데 그런 경험과 간증들, 그들이 공유하고 있는 사건들, 이것이 무궁무진하고 풍성하고 도처에서 쏟아진단 말이죠. 너무나 분명하게. 그러니 기적이 상식이 되는 것이 아니고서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재물이 있다고 그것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권력과 명예가 있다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고민하는 이 죽음의 문제를 완전히 해소해 주지는 못한단 말이죠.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시는 질문은 오직 하나입니다. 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아니냐, 그분을 만났느냐 아니냐, 바로 그겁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과의 만남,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내용입니다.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직업이 세리였기 때문에 따돌림을 당하고 살던 사람이죠. 당시 사회에서 죄인의 대명사 하면 둘이었습니다. 세리와 창기. 자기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정부에 갖다 바치는, 우리식으로 이야기하자면 친일파와 같았던 사람들, 그 사람이 세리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세리에 대한 감정이 좋을 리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거지도 세리가 주는 돈은 안 받았다고 합니다. 모르고 받았다가도 누가 이 거지에게 이야기하기를 너 지금 받은 돈 세리가 준 돈이야? 그러면 이 거지가 에이 재수없어 하고 그 돈조차 내던져 버렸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취급받지 못하고 살던 사람이 세리였습니다. 그러니 삭개오는 돈은 부족함 없게 있었을지 모르지만 사람 대접 한 번 못 받고 살았던 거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 살면서 괴로운 것은 뭡니까? 사람이 사람 대접 받지 못하고 산다는 게 이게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우리 사회 도처에서 사람이 사람답지 못한 취급받았던 이야기가 수도 없이 들려오는데 이게 큰 아픔이고 상처고 고통이란 말이지요. 그런 그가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을 만나요.
3절 4절 말씀 보세요. 3절 4절 같이 읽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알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삭개오는 소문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마침 예수님이 여리고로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듣고서 예수님을 만나러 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이 사람은 키가 작았던 모양입니다. 성경에서 키가 작다고 언급하는 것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삭개오가 키가 작아도 너무 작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마 키에 대한 어떤 장애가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인생의 핸디캡, 이런 장애, 이것을 안고 평생 살아가야 하는 사람의 입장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당시 돌무화과 나무에는 사실 돌무화과 나무를 수확하는 그런 추수꾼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무화과 나무, 참 무화과 나무의 열매는 맛있지만 돌무화과 나무 열매는 맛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익기 전에 그 위에 올라가서 살짝 흠집을 내고 거기다가 기름을 살짝 발라주면 이것이 먹을 만한 무화과 나무로 바뀐다고 합니다. 물론 먹을 만한 정도지 맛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돌무화과 나무는 부자들이 먹었던 음식이 아니고 가난한 사람들이, 특별히 목자들이 먹었던 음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목자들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서 그 돌무화과 나무를 수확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삭개오도 내가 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면 사람들이 몰라보겠지 하는 마음으로 그 위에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9절 말씀 한번 보세요. 5절 말씀 보세요. 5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할렐루야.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나주셨는데 만나셨을 때 이미 삭개오의 이름을 알고 있었단 말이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세리로서 구박받고 천대받고 괄시받고 모든 사람들이 그와 가까이 하려 하지를 않고 멀리하는 그때에 예수님은 그를 만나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름조차도 알고 계셨단 말이지요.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던 삭개오가 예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은 거예요. 사람에게 보람이 있다면 인정받는 보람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누군가 나를 알고 있다는 것, 알아준다는 것, 나의 수고와 나의 노력과 나의 희생과 나의 그런 열정들을 누군가 알아준다는 것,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내게 핸디캡이 있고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멀리할 만한 이유가 있는데, 그런데 주님은 그런 것 하나도 보지 않으시고 오히려 나를 알아주시고 인정하시고 만나주신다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적 사건이고 놀라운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사람이 나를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주님만 알아주신다면. 사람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주님만 나를 인정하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이 아시고 이름 불러주시고 삭개오를 만나주셨을 뿐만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오늘 말씀 보면 내가 너희 집에 가서 유하여야 하겠다, 거하여야 하겠다, 하룻밤 내가 잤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합니다. 만나주지도 않는데 우리 집에 놀러와서 잠을 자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네? 대통령이 강릉에만 온다고 해도 난리가 날 겁니다. 그죠? 제가 의경으로 있었기 때문에 압니다. 대통령이 온다 그러면은요, 교통 정리하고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나요. 그리고 대통령이 어디로 가는지 동선을 쫙 정해놓습니다. 시간별로 동선을 정해가지고 시장에 가면 시장에 가서 악수를 하잖아요. 악수를. 그런데 악수할 대상도 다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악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대통령이 와가지고 나하고 악수를 했다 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게 대통령하고 악수한 손이야, 그럴 것 아닙니까? 아, 요즘은 대통령이 주는 시계 그거 한번 받아보겠다고 난리라고 합니다. 그 시계 받은 사람들은 SNS에 자랑하면서 대통령이 준 시계를 받았어 하고 자랑한다고 하죠. 잠깐 만나서 악수만 해도 영광이거늘 주님께서 내 집에 오셔서 거하시겠다. 별로 놀랄 일은 아닌가 봐요. 놀라시는 분이 한 분도 없네. 저는 좀 오셨으면 좋겠는데, 그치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치요? 자기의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내놓고 토색한 것이 있거든 4배로 갚고 철저히 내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거죠. 왜? 주님을 만난 그 기쁨, 그것보다 더 큰 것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는 세상 그 어떤 기쁨도 그것과는 비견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가장 큰 기쁨은 주님을 만난 기쁨이라는 것 우리가 알게 되지요.
여러분, 주님을 만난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은 그 경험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꺼내보기를 원합니다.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만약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그 만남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만남은 정말 상상 초월하는 스펙타클한 그런 만남이지요. 생각해 본 적 없는, 상상해 본 적 없는 그런 놀라운 경험이 쏟아지는 그런 만남이란 말이지요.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만남의 흥분의 도가니 속에 한번 빠져드시기를 바랍니다. 그 만남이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한지 말이지요. 그리고 주님을 만난 사람은 삶이 분명히 달라집니다. 그의 각오와 결단도 달라지지만 살아가는 삶의 내용들이 다 바뀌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간섭하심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고 주님께서 내 삶을 이끄심을 체험하게 되기 때문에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기적이 상식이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단 말이지요. 주님을 만나시고 여러분 삶에도 놀라운 이 기적 간증거리가 쏟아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기.